반갑습니다. 유기농 주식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이메일을 통해서 제가 영상에서 내일 급등 예상 종목으로 언급하는 종목 중에 무엇을 사야 할지 몰라서 고민이란 구독자분들이 계셨는데요. 이런 분들은 아직 주도주 매매에 대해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계신 경우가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국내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2,500여 개의 주식들 중에서 내일 관심 가져야 될 종목들을 10종목 내외로 아주 많이 압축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10종목 내외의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은 감으로 어떤 종목이 급등할 거라고 미리 예상하지 마시고 시장이 정해주는 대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즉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테마를 형성하고 있는 대장주를 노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그런 종목이 크라우드웍스가 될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는 셀바스 헬스케어가 해당될 것입니다. 그러니 급등 전 저점에서 주도주를 미리 매수할 수 있는 자신만의 매수 타점이나 기법이 없다면 그냥 시장이 골라주는 대로 시황에 순응하면서 물 흐르듯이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하루 이틀 만에 가능한 경지는 절대 아닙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내일 9월 7일 목요일 급등 예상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테마는 자율주행 테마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유기농 기법상 상승 신호가 강한 종목은 DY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를 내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종목 모두 이 상한가 이후에 지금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오늘 유기농 상승 신호가 다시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자율주행 테마를 한번 주목해 보시고 그 중에서도 이 DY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 두 종목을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내일 급등 예상 테마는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SY와 삼부토건 두 종목이 유기농 상승 신호가 강하게 발생 중입니다. SY는 내일 유기농 상승 신호대로 우크라이나 테마가 상승세를 탄다면 이 전고점 돌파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강한 신호가 발생 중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SY와 삼부토건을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테마는 중국 reopening 관련주입니다. 그 중에서 파라다이스와 쿠쿠홀딩스의 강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 중입니다. 파라다이스는 코스닥 150 종목에 편입되어 있으니 대형주, 우량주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쿠쿠홀딩스는 최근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가장 선호하는 상품이 쿠쿠 전기밥솥이라는 뉴스로 한 차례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시 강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해 있으니 내일 중국 reopening 테마와 그 중에서 파라다이스와 쿠쿠홀딩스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KT그룹 AI 관련주인 KTIS와 KTCS입니다. 최근 로봇과 AI 테마 내에서도 빠른 순환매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AI 테마 내에서 크게 급등한 것이 없는 KT그룹 내 AI 관련주인 지금 KTIS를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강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어 있기 때문에 내일 한번 급등이 예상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테마는 비대면 진료 테마입니다. 오늘 장중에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현재 그 관련주들 중에서 비트컴퓨터와 인성정보는 오늘 크게 주목받지 못했으나 현재 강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 중이니 내일 비대면 진료 테마의 상승세가 내일도 이어지면서 그렇다면 그 관련주들 중에서 비트컴퓨터와 인성정보 이 두 종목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박셀바이오입니다. 동종목은 장기 하락 추세에서 최근 간암 치료제 임상이 순항 중이라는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바닥에서 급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한가 이후에 현재 조정 흐름이나 오늘 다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어 내일 주가가 5일선 위에서 상승하는 흐름이라면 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5만원대 진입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강한 상승 신호가 발생 중입니다. 그래서 내일 박셀바이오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이메일을 통한 보유 종목 상담과 주식 고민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잔고 내역과 궁금한 점 메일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간단하게라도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